자, 여러분들 오늘은 그림 잘 그리는 법에 대해 말해드릴게요. 얼굴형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얼굴을 잘 잡으려면 일단 틀을 잡아야 돼요. 틀을 잡으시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 모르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말해볼게요. 자, 잠깐만. 자, 모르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일단 말해볼 건데, 제가 그림 그리는 앱을 핸드폰에 안 깔아놔가지고, 자, 그림 그리는 앱을 안 깔아놔가지고, 자, 잠깐만요. 예를 들어서 얼굴형을 잘 잡으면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. 이렇게 그릴 수 있는데, 이제 이렇게 못 그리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. 얼굴형을 잡아도. 자, 그래가지고, 그림 그리는 게 어디 있지? 자, 찾았습니다. 자, 이제 주니어 네이버로 일단 했고요. 얼굴 동그란 걸 그리면, 아, 잠깐. <laughs> 아, 잘못했다. <laughs> 자, 핸드폰으로 그림 그리는 게 좀 어려운데 일단 해보겠습니다. 검색으로 할게요. 자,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얼굴형을 동그랗게 이렇게 잡으실 거예요. 자, 그럼 일단 이렇게 치면 얼굴은 완성됐어요. 얼굴은 완성됐는데 이제 표정이랑 이런 걸 그려주는 거죠. 자, 일단 표정이나 입이나 이런 걸 잘 그리는 첫 번째 꿀팁. 얼굴에 이렇게 십자가를 그려주고, 잠깐. 아, 이거 연필 조정하는 게 있었구나. <laughs> 여기에 눈을 그려주면 됩니다. 만약에 저는 눈을 이렇게, 아이씨, 아니, 눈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줄게요. 그러고서 이 십자가를 없애주고 하면 뭔가 눈 틀이 잘 잡혔죠? 네. 이렇게 하면서 결국에는 그림을 잘 그린 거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 있어요. 두 번째 방법은, 자, 일단 머리카락을 먼저 그리는 겁니다.
제가 항상 그리는 머리카락 스타일인데 이렇게 머리카락을 그리고 눈썹, 잠깐. 자, 눈 그리고 입까지. 와! 자, 일단 핸드폰 말고 다른 걸로는 잘 그리는 사람들이라면 결국엔 이렇게 핸드폰으로 그렸을 땐 결국엔 그냥 이런 그림체밖에 안 나와요. 짠. 이런 그림체밖에 안 나와요. 자, 이제 몸통 이런 건 목은 그냥 이렇게 그림 못 그린 그림을 뭔가 그리는 게 자신 없지만 난 잘 그리고 싶다. 어쨌든 그림을 처음 그리시는 분이라면 목은 이렇게 다 네모나게 해요. 자, 하지만 목이랑 몸이랑 같이 해준다면 훨씬 더 깔끔해 보이죠? 팔은 여기서 이렇게 그려주면 <laughs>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. 근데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. 팔은 이렇게 하셔도 안 돼요. 팔은 무조건 몸하고 목하고 같이 그려주라. 그겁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이렇게죠. 자, 저 대충 좀 그린. <laughs> 예를 들어서 이렇게. <laughs> 뭐 어쨌든 이렇게죠. 자, 그림 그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1. 머리카락부터. 머리카락. 아이씨. 자, 일단 1번은 머리카락부터. 자, 먼저 머리카락. 요게 1번입니다. 그리고 2번은요. 얼굴. 아이씨. 2번은 두 번째로 얼굴을 그리고 세 번째 표정. 자, 표정은 꼭 들어와야죠. 자, 표정. 그리고 네 번째는 목, 팔, 그리고 마지막으로 몸이 되겠죠. 자, 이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!